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. 영 죽을 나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. 자, 오늘도 우리가 나눌 중요한 것 같은 거에 은혜의 말씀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게 없네. 그게 진짜 되려면은 과연 어떻게 하게 되면은 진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게 없네. 그것이 되느냐? 그것은 그 주님의 임재라고 하는 거, 내가 내 안에서 만나는 그지 주님, 내 안에 와 계신 주님, 을 보고 산다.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의 임재를 내 안에서 주님의 임재를 매일같이 보고 살 때, 그지? 진짜 그게 우리가 내 안에서 주님이 내 안에 함께 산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. 아멘. 이렇게 내 안에서 우리가 그저 주님의 임재를 보고 살면은 그때가 이제 진실로 말이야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게 없네가 되는 겁니다. 아멘.
아멘.
그렇게 되려면 이제 사도행전에서 그지 2장 3, 8절에서 너희가 먼저 회개하고 예수 이름에 세례받아라 라는 그 회개, 과연 회개가 무엇인지를 철저히 내가 깨닫고 그 회개를 통과해야 되는 거야. 가장 첫 번째 회개는 말이야, 내 생각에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, 이게 가장 큰 마귀야, 인간 마음, 그지? 이게 가장 큰 죄며 마귀라는 걸 내가 철저히 인정하고 하나님이, 주님이, 말씀이 나를 그지 장악해가지고 내 생각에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, 인간 마음을 깨달라고 자꾸 기도를 해야만이 그때 이제 구원의 시작이 이루어지는 거야. 아멘. 그런 다음에 이제 그지 이제 구원의 시작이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그죠? 이게 내 생각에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이 할례받은 마음의 시작이라는 거야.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먼저 그지 성령을 구하라 말씀하신 거예요. 하나 예수님이. 그러니까 그죠? 구하라는, 너희가 먼저 성령을 구하라 하신 그 성령이 바로 할례받은 마음이야. 그 할례받은 마음을 내가 전심으로 구하는 습관을 갖다 보면은 그죠? 방언기도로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말씀 찬송에 실려있는 주님의 생명이, 주님의 말씀이 영의 떡으로 생물로 생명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그 내 안에 그죠? 말씀에 실려있는 주님의 그 에너지가, 살아있는 에너지가 주님의 임재의 상태가 되는 거야. 아멘. 이렇게 진짜 그러니까 주님을 내 안에서 보고 살고 할 때만이 주님의 임재를 볼 수가 있고, 이 주님의 임재를 내가 보고 살아야만이 진실로 말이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게 없네가 내 것이 되는 겁니다.
아멘.
철저하게 사도행전 2장 3, 8절 회개를 통과하고, 이게 베드로 회개야. 회개를 통과하고 누가복음 11장 13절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. 그 성령이 할례받은 마음이라고 믿고 그죠? 그 할례받은 마음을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10분 20분 30분씩 계속 방언기도로 기도하는 습관을 길러나가야만이 말씀 찬송에 실려있는 말이야. 주님의 영을, 주님의 생명을, 생명에너지 영의 떡으로 먹고 살 수가 있어요. 그때만이 주님의 임재, 말씀 안에서 주님의 임재를 만날 수가 있고, 그때에서만이 내 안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사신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야. 주님의 임재를 볼 때만이 주님의 임재 자체가 내 안에 주님이세요.
아멘.